안녕하십니까, NANAYA입니다. 에, 오늘은 이제 어제 에, 콧코로 향도육은 뽑고 이제 오늘 바로 가챠가 또 갱신이 돼서 아, 영상 남기고 있는데, 지금 이벤트에서 지금 활약하고 있는 시즈루 이제 뉴이어 새해 버전입니다. 에, 어제 백오십삼 연차나 했네. 아씨. 에, 뭐 어쨌든 에, 시즈루 오랜만에 시즈루 나온 것 같은데 수영복이 마지막이었던가? 아, 그 린, 시노, 에, 시즈루 리노 그거 있었구나. 패스 있었던 다음에는 되게 오랜만이었던 것 같은데, 음, 일러스트는 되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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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어. 뭐야, 특, 특수효과 있었네 또? 어, 오. 뭔가 또, 뭔가 또 복잡한 게 있는 것 같다? 마공이랑 물공 막 섞어서 쓰는 것 같은데? 아, 몰라, 이건. <coughs> 잘나신 프리코네 유튜버분들이, 프리코네 유튜버들이 다 알아서 tactic은 짜줄 거니까, 예, 그거 믿고. 아, 이제, 아, 이제 마지막 남은 무료 연차와 함께, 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예, 새해 두 번째 가챠인데. 근데 이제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패스도 아니어서 솔직히 좀 그래 그런 어. 오, 설마? 셋, 넷. 여기서 나오면 진짜 레전드, 레전드. 근데 그럴 리는 없겠고. 어. 근데 그럴 리는 없겠다고 하면서도 뭔가 사람이 바라는 게 있잖아. 어. 그러면 그렇지. 씨. 좀, 좀 설레었다? 어, 좀 설레었다. 어. 아, 일단은 마스터피스 달린 거. 아, 이거 먼저 시작해 보겠. 이거 먼저 하고 해야지. 어. 근데 겨울에는 그거 픽업 확률 확 올려주는 거 그거 가챠 있었는데 이젠 없네? 느낌이 안 오! 두 개? 설마? 어, 설마. 그럼 그렇지, 씨, 니가.
근데 픽업 확률 두 배가 저는 솔직히 그냥 그러긴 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체감이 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어, 다른 사람들은 괜찮았는데, 아, 어차피 그것도 다 싹 유상이니까, 아, 뭐 여기서 쓰나 거기서 쓰나 안 나오는 거는 피차 일반이긴 한데, 에이고 씁쓸하지만 에, 단체 안 했구나 오늘. 좀 설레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주월 녹이러 가봐야죠. 아, 좀 잘 나와라 좀. 어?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어? 어? 두 개나? 근데 아, 솔직히 못 믿겠어. 요즘 프리코네에는 삼성이 너무 많아. 그래서, 그래서 맨날 그 뭐야 픽업 확률이 고정이긴 해도 뭔가 체감이 안 느껴져요. 맨날 이상한 것만 나오니까. 봐봐, 리노, 아, 리노 리노가 이제 아이고 다음 다음에 이제 가챠 갱신되면 리노 텐데. 아, 그럼 그렇지. 씨. 아, 가지가지 한다 진짜. 사십 갑니다. 근데 픽업이 와, 씨. 다섯 장 나와서 전부 다 픽돌일 확률이 와 진짜. 오십 갑니다. 사분의 일 왔네 벌써. 아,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막 삼성이 안 나온 건 아닌데 안 나오잖아. 와, 또 나와 넌. 와, 씨. 같은 위치에서 같은 기집애가 나올 확률이 아, 씨. 안 나오겠다. 이거 천장이다 이거. 느낌이 딱 봐도 천장이다 이거. 와.
이건 느낌이 천장이야. 이건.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천장이다 이건. 이제 삼성도 안 나올걸? 내가 이 새끼들을 하루 이틀 겪는 게 아니야. 팔십. 백연차까지 무조건 간다. 모카도. 백연차까지는 삼성도 안 나올 거야 이거. 이제 줄 만큼 줬다 이거지. 아봐 이제 백연차 안 나온다니까. 아 진짜 지랄이다 지랄. 백십. 아 근데 이백까지 삼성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백이십. 아 씨. 말이 안 되는데 이거. 백삼십. 최저보상 이 연타. 줄 생각이 없어. 여기서 안 나오면 천장이야 이거. 이건 내 감이 그래. 아 백오십까진 가겠다 그래도. 아 근데 씨 백오십, 백사십이면은 와 진짜 개씨. 와 또 니가 픽업 확률이 잘못된 거 아니야? 어떻게 똑같은 삼성 캐릭터가 세 번 나와? 씨발 이건 말이 안 되지 이건. 와. 아 씨. 쿠루미 졸라 싫어질라 그런다 진짜. 이것도 쿠루미면은 진짜 레전드인데. 아 나왔네. 아 씨발.
神様に誓います。弟くんと幸せになることを。
백육십은 씨. 아.
너무한다 진짜. 아, 몇 개 남았네. 이제 만 개도 안 남은 것 같은데. 와, 씨, 또. 아, 조졌다. 조졌다 진짜. <laughs> 진짜 조졌다.
思い出が詰まってるって。いろいろあったけど、振り返るのもいいんじゃない？
뭐 조진 건 조진 거고. 예. 아이고, 몇 개째야 시즈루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시즈루도 이제 파티 쌀 수 있겠네. 시즈루 리노 빼고도. 아, 이쁘게 잘 나오긴 했는데 내 마음이 안 이쁘다 지금. 해방 연출 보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神様に誓います。弟くんと幸せになることを。
아, 예쁘게 잘 나오긴 했네 그래도. 어. 예쁘게 잘 나오긴 했는데, 아, 이렇게 뽑아놓고 이거 안 쓰기만 해봐라 진짜. 와, 씨. 으아. 아, 예, 어쨌든, 예, 시즈루 뉴이어, 예, 잘 데려왔고, 아, 마음이 많이 찢어질 것 같지만 다음 리노 가챠 때까지는 또 주월을 챙겨놔야 되겠죠? 아, 챙겨놔야 되겠지. 아, 또 어디서, 어디서 모으냐 이제 주월을. 아이고야 씨. 가챠 갱신 언제까지야 이거? 십오 일? 십오 일이 무슨 요일이냐? 시월 십오 일 목요일, 목요일이네. 목요일이니까 아, 그때까지 모일지 모르겠네. 어, 근데 십오 일? 이벤? 어, 스토리 갱신도 십오 일날 하려나? 어. 아니면 하루 전날? 에, 뭐 어쨌든, 아, 무료 연차 뭐 십 연차밖에 안 되지만, 예, 무료 연차의 힘을 빌렸는데도, 아, 대도, 에, 시즈루, 아, 백육십 연차에 데려왔고, 아, 성능은 많이 조잡해 보이지만 뭐 많은 아저씨들이 잘 해줄 거라 믿고, 아, 아, 마음 아프다. 에, 어쨌든, 에, 저는 가챠 이렇게, 예, 피 보면서 데리고 왔고요. 예, 뽑을지 안 뽑을지는, 아, 예, 여러분이 뽑을지 안 뽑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예. 아, 지금까지 NANAYA였습니다. 예. 다음 가챠 때 뵙겠습니다. 아, 바이바이.